하나님은 모든 것에 분명한 한계와 경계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낮과 밤 사이에 경계를 세우셨으며 땅과 바다에 한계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는 단지 만물의 지경에만 한정된 것이 아닙니다. 만물뿐 아닌 시간, 기쁨, 관계와 아름다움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에 있어서도 한계와 경계를 이루게 하셨고 이성과 감성이라는 우리 인간의 지적, 심리적 영역에까지 하나님은 분명한 한계와 경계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한계와 경계는 만물을 압제하며 통치하기 위해 주어진 구속이나 제약이 아닙니다. 오히려 한계와 경계를 정하신 하나님의 섭리는 만물이 그 안에서 온전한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방종과 자유는 다릅니다. 그 둘 사이에는 분명한 선이 존재합니다. 한계가 없고 경계가 없는 것이 결코 자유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약이나 책임이 따르지 않는 자유는 결국 방종이 되고 그 방종은 삶을 파멸로 이끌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지으시고 그 하늘을 나는 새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늘을 나는 새가 자유롭게 날기 위해서는 하늘이라는 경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한계 지어두신 그 하늘을 벗어난 새는 결코 자유롭게 날 수 없으며 오히려 추락과 죽음이라는 파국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에 자유를 주셨고 그 자유를 누리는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를 누리게 하시기 위해 분명한 한계와 경계를 정하셨고 그 안에서 안정케 하심으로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만물은 하나님이 정하신 한계와 경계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또한 자신의 한계와 경계에도 불구하고 서로가 밀접한 관계를 맺고 그 관계 가운데 조화롭고 아름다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암수로 구분하시고 각각의 역할을 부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물의 한계와 경계를 지으시고 각자의 역할을 부여하심은 단지 만물을 구별하심 뿐 아니라 구별된 각각이 사랑이라는 관계 안에서 조화롭고 아름답게 어우러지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그 둘을 구분하시고 경계 지으셨으나 또한 두 사람이 사랑 안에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심으로 둘이 아닌 하나로서 조화를 이룰 수 있게 하셨습니다. 느헤미야 9장 6절 말씀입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과 땅 위의 모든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한 장 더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분의 섭리 가운데 모든 만물 각각의 한계와 경계를 정하셨고 그 안에서 자유롭게 하셨으며 서로의 관계 가운데 세상을 다채롭고 아름답게 하셨습니다. 만물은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와 어울리며 조화롭게 하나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자리, 그 한계와 경계는 만물의 자유를 제한하려 하심이 아니요 각자의 위치에서 누리며 드러나는 다채로운 참 자유의 그 참 기쁨이 조화롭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태초의 인간에 의해 이 조화의 아름다움은 죄로 물들어 깨어지고 생명으로 가득했던 기쁨의 찬양은 죽음이라는 통곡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의 법이라는 한계와 경계를 넘어섰던 태초의 인간은 결국 죄의 종이 되었고 죽음이라는 파멸로 세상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처럼 되었을 때 더 큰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되리라 기대했던 태초의 인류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라는 그 경계를 넘어서는 순간 오히려 죄의 종이 되어 그 자유를 잃게 되었고 생명의 기쁨 대신 죽음이라는 슬픔을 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말씀의 법이라는 하나님이 정하신 한계와 경계를 넘어 하나님과 같이 되어 무한한 자유를 누리며 자기 삶의 유일한 주인이 되고자 했던 태초의 인간. 그러나 그 말씀의 법, 한계와 경계를 넘어 있었던 것은 참 자유와 참 주인됨이 아닌 오히려 죄의 종이라는 속박과 죽음이라는 멸망이었습니다. 로마서 8장 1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죄로 인해 죽음이라는 멸망을 향해 가는 인간, 그리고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 썩어짐의 종으로 전락하게 된 피조세계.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 우리 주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치르셨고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죄의 저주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이 구원은 단지 우리 인간의 회복만이 아닌 죄 아래 신음하는 모든 피조세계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만물을 새롭게 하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는 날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며 온전한 생명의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죄와 죽음에서 자유롭게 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의 법이라는 그 한계와 경계를 넘어섬으로 인간이 지게 된 죄와 죽음이라는 멍에를 십자가와 부활로 꺾어 벗겨내셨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멍에를 지우심으로 인간에게 또 다른 한계와 경계를 정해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자유롭게 하셨음에도 이미 구원받은 우리에게 그분의 계명으로 멍에 지우심은 새로운 우리의 한계와 경계를 정해서 지어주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를 제약하고 구속하려 하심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 그분의 섭리 안에서 피조물이 누릴 수 있는 참된 자유로 우리를 이끌고자 하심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의 참된 자유와 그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기 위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 안에서 삼위가 하나를 이루시듯 사랑 안에서 우리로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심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 이것은 우리로 하나님의 보상을 얻게 하기 위해 우리에게 지어주신 멍에나 명령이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 그 자체가 보상이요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 그 자체가 완전한 우리 주님 안에 거하게 하며 그 완전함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참 자유와 기쁨과 환희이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희미하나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이 자유와 기쁨을 온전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에 한계와 경계를 정하셨고 그 안에서 누리는 온전한 삶을 자유로 규정하셨습니다. 한계와 경계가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그 한계와 경계가 우리의 참 자유를 보장하며 우리로 참 자유를 인식하고 누릴 수 있게 해주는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자유는 한계 안에서만 정의되고 소유될 수 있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만물은 이미 하나님이라는 경계 안에서 창조되었고 생명이신 하나님을 떠나서는 오직 사망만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생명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그 자유 가운데 서로의 관계 안에서 조화를 이루도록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한계와 경계를 넘어서는 자유는 이미 자유가 아닌 방종이라는 죄이며, 죄는 속박이며 죄의 속박은 죽음으로 이끄는 파멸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우리의 구원의 완성은 내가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태초의 인간이 꿈꿨던 것 같이 내가 신적인 존재로 홀로 존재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머리이신 우리 주님과 그 몸이요 교회인 우리가 온전히 주의 사랑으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으로서 주님과의 연합 가운데 우리 주님과 같은 완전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이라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한계와 경계 안에서 그분의 완전함과 거룩함을 나누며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거함으로 그분과 온전히 하나가 되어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우리 주님의 충만함 가운데 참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만물 각각의 한계와 경계를 정하시고 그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신 것처럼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이 섭리 가운데 새롭게 하심을 받아 새로운 삶을 누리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그분의 계명으로 말씀의 법을 세우셨고 그 말씀의 한계 안에서 참된 생명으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계명에 순종하여 그 안에 그리스도의 의를 성취함으로 하나님의 의에 이르고 그 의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이라는 그 경계 안에서 나를 자유케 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을 지고 온전한 사랑의 완성이라는 하나님의 의의 성취를 향해 자라가는 이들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 앞에 섰던 태초의 인간 아담. 그는 그 한계를, 그 경계를 넘어섬으로 온 인류와 만물을 죄와 죽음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새롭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는 그분의 새로운 말씀의 법 앞에 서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물론 우리는 태초의 인간과는 달리 이 말씀의 법 앞에 결코 실패할 일은 없습니다. 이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의를 온전하고 완전하게 성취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위해 이미 주님이 성취하신 그 의로 자라가야만 하는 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하나님의 법 안에서 우리 자신을 매일같이 시험하며 단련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만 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자로 자라가야만 합니다. 우리는 새롭게 하신 우리 주님의 계명 앞에 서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지어주신 이 멍에를 질 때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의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깨달아 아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오직 이 계명에 순종할 때 생명으로 충만하며 기쁨 가운데 자유합니다. 오직 이 계명의 무게를 짊어지시길, 그리고 이 계명의 무게를 감당하시길. 그래서 우리 주님이 성취하신 그 하나님의 의 가운데 온전한 하나님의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길. 태초에 인간이 범했던 동일한 실수가 아닌 순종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시길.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